의사일정 변경 동의 건이 제출되었습니다. 교섭단체 대표위원들께서는 잠시 단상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십시오. 이걸 29일까지 법적으로 숙려 기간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어떡하십니까? 아예 그거는 의장님이 그건 중립적인 입장을 취해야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예, 좀 경청해 주십시오. 지금 이 법안에 관해서는 우리 여야 의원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저는 국회의장으로서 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안의 여야 합의 처리를 지속적으로 촉구해 왔고 또 제가 조정안까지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야 합의 처리는 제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저만이 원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엄동설안에 국회 밖에서 오체 투지를 하면서 법안 처리를 요청하고 있는 유가족들의 간절한 호소이기도 합니다. 그분들이 왜 그러겠습니까? 과거 세월호의 경험을 볼 때 여야가 합의해서 처리되어야만 이 문제가 제대로 집행되고 실질적으로 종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법안만큼은 여야가 합의해서 처리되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이런 이유로 오늘 의사일정 변경 동의의 건을 처리하지 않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여야 의원께서 이번 회기 내에 가급적 빨리, 이제 다 협의가 됐습니다. 이번 회기 내에 가급적 빨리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을 어길 수 없다고요. 이번을 어길 수 없다고요. 밖에 계신 분들 감안하면 제가 이번을 하겠지만
네, 알았습니다. 일단 의장으로서는 이번 회기 내에는 반드시 처리하는데 이번 회기 내에 빨리 시간 내에 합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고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